일지학원 발자취. 천구백육십, 칠십 년대 씨앗을 뿌리고 새싹을 가꾼 시기. 일찍이 한국중고등학교 유도연맹 회장, 대한유도회 선임 부회장, 반공청년단 서울지구 단장, 대한운수협회 회장과 한국자동차협회 이사장 등을 역임하였으며 평소 투철한 국가관을 가지고 국내외에서 많은 활약으로 국가와 사회의 발전에 기여해온 일지 홍건표 선생은 오직 교육만이 애국애양의 길이라는 일념 아래 젊음의 큰 뜻을 한마음으로 모아 함께 나아가자는 일지정신을 바탕으로 충효사상과 예절 바른 교풍의 진작을 건학이념으로 삼아 천구백육십 년 시월 팔일 고향인 경기도 화성군 비봉면 왕자봉 기슭에 학교법인 일지학원 비봉중고등학교를 설립하셨습니다. 천구백육십, 칠십 년대는 본교의 교훈인 나라를 사랑하고 서로 도와 내 고장을 일으키자는 애국애양의 큰 뜻을 일지 홍건표 선생께서 개인적 부와 명예를 비우고 오직 나라와 내 고장을 위한 헌신과 노력을 몸소 실천하신 그야말로 황무지에서 미래의 숲을 희망하며 씨앗을 뿌리고 새싹을 가꾸신 시기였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뿌리를 내리고 줄기와 가지를 뻗은 시기. 정재 홍석무 선생은 육군 장교로 월남전에 참전하여 목숨을 걸고 싸우셨고 육군사관학교 교수로서 평생을 나라에 충성하시어 화랑무공훈장, 인원무공훈장, 미국 근무공로훈장 등 다수의 훈포장을 받으셨으며 선친이신 설립자 일지 홍건표 선생의 애국 애양의 일지정신을 받들어 일지학원의 이대 이사장으로 취임하시고 신념은 기적을 낳고 노력은 천재를 만든다는 일념으로 일지학원의 뿌리를 튼튼히 하기 위해 혼신의 힘을 다하셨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는 정재 선생께서 일지 선생의 가르침이신 애국 애양의 일지정신을 실현하기 위해 우리 학원의 뿌리를 튼튼히 하고 줄기와 가지가 힘차게 뻗어나갈 수 있도록 혼신의 힘을 다한 시기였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에서 현재 꽃을 피우고 열매를 나누는 도전과 봉사의 시기.
선대의 위협에 안주하지 않고 끊임없는 도전과 열정으로 오늘날 일지학원을 지역사회가 인정하는 명문사학으로 키워냄으로써 애국애양의 신념으로 일지 선생께서 심고 정재 선생께서 굳세게 키워온 일지정신에 비로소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은 시기입니다. 정재장학회, 대한장애인 태권도협회, 순국장병 유자녀를 사랑하는 모임인 천사모 등을 통해 일지정신의 열매를 나눔으로써 우리 학원의 건학이념인 애국애양의 정신을 구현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진취적인 글로벌 리더십과 불굴의 신념으로 세계 여러 학교들과의 자매결연 및 적극적인 교류를 통해 글로벌 인재를 육성할 수 있는 토대를 마련하셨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와 이천 년대는 주어진 환경에 안주하지 않고 끊임없는 도전과 열정으로 일지정신의 꽃을 피우고 조국에 대한 감사와 봉사의 마음으로 그 열매를 나눈 시기였습니다. 또한 글로벌 리더십과 불굴의 신념으로 자원빈국의 국민으로서 세계 무대를 개척할 수 있는 글로벌 인재 육성의 기초를 마련한 도전과 개척의 시기라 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오십 년을 향해 다시 일지정신으로.
남들과 다른 특별한 방법으로 천안함을 기리는 사람도 있습니다. 자신이 하는 일은 별것 아니라며 출연을 거절했지만 거듭된 설득 끝에 간신히 만날 수 있었습니다. 대한민국 수호천사, 순국장병 유자녀를 사랑하는 모임 천사모를 만들어 운영하는 홍석보 회장. 홍석보 회장은 자신 역시 군인의 자녀이기 때문에 천안함 유자녀의 아픔이 남의 것처럼 느껴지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현재 천사모 회원들은 천안함 피격 유가족 말고도 연평해전, 공군 정찰기 추락사, 해군 링스헬기 추락사 등으로 순국한 장병들의 유자녀에게까지 장학금을 지급하고 있는데요.
다른 건, 다른 건 없고 내가 뭔가 도와야 되겠다. 동병상련의 그런 마음이죠. 뭐. 앞으로 우리가 이런 그 상황이 계속 그 남북 분단의 그런 상황이 지속되는 한은 이런 일들이 있어서는 안 되지만 계속 일어날 거라고 봅니다. 조국을 위해서 쓰러져간 그런 젊은 아빠들의 아이들, 그 누가 책임져야 됩니까? 우리 국민이 책임지고 정부가 책임지고 나라가 책임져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천안함 피격의 비극은 천구백오십 년 일어난 한반도의 전쟁이 아직 끝나지 않았음을 다시 한번 말해줍니다.
젊은 생명을 바쳐 우리 바다를 지켜낸 천안함 호국 용사들과 이들을 기리는 사람들이 있어 우리가 오늘도 편안한 하루를 보낼 수 있었음을 잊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신에게는 열두 척의 전선이 남아있고 신 또한 아직 죽지 않았나이다. 조선 수군이 일본군에 대패한 후 백의종군하던 충무공께서 다시 삼도수군 통제사에 임명되어 선조 임금에게 올린 장계의 글이다. 장군은 남은 열두 척의 전선을 이끌고 명량해전에서 삼백 척이 넘는 왜군의 주력을 격파하여 누란의 위기로부터 조국을 구해냈다. 구국의 일념과 불굴의 투지가 낳은 세계사에 유례없는 위대한 승리였다. 오늘 우리는 최후까지 신의와 충절을 지켰던 위대한 민족의 지도자 충무공을 높이 기리며 우리에게 조국은 무엇인가를 생각한다. 더불어 교육의 최종 목표는 국익이다라는 설립자 일지선생의 건학이념을 잊지 말아야 할 것이다.